안녕하세요. 저스티스입니다. 여러분, 12세기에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는 13세기에 몽골의 공격으로 멸망했습니다. 그런데 3세기 반이 흐른 17세기에 여진족은 후금으로 부활하여 청나라까지 세우며 다시 한번 3세기 동안 중국 대륙을 통치하였는데요. 한번 융성했다 가라앉은 민족이 어떻게 다시 흥기해서 중국 대륙을 집어삼킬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금나라 멸망 후 여진족이 어떻게 준비해서 다시 중국을 통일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이야기는 제가 지금껏 읽어왔던 일련의 동북아 역사책들의 내용을 제 나름대로 해석하고 재구성한 것이기 때문에 역사적 사실과 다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저처럼 이야기하는 역사학자도 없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진족은 원래 말갈의 후예로 11세기 초 거란과 송나라 간 전연의 맹이 체결되었을 때 만주 동북부 삼림지대에서 수렵과 어로에 의존한 원시적인 삶을 살던 부족이었습니다. 당시 여진족은 최강국인 요나라에 복속하여 살고 있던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로 나뉘어 있었는데, 이런 여진족에게는 수렵 어로의 한 가지 특기가 더 있었습니다. 바로 상업적인 능력이었는데요. 여진족은 연강주처럼 거란과의 접점에서 자국의 특산품인 모피나 해동청, 진주, 인삼 등을 팔면서 큰 부를 쌓을 수 있었고, 그 대가로 요나라나 고려로부터 선진 문물을 받아들이며 빠르게 국가를 발전시켰습니다. 아울러 무역으로 경제력을 쌓은 후에 여진족은 그 돈으로 초원지대의 말을 대량으로 구입해서 군사력 또한 발전시킬 수 있었죠. 그렇게 경제와 군대의 규모가 커지자 서서히 요나라와 대립각을 세울 수 있었던 것인데, 1114년 드디어 여진족은 완안부의 아쿠타를 앞세워 만주무역의 중심지 연강주를 정복하였고, 이듬해 금나라를 선포한 후 1125년에는 천조제까지 생포하면서 요나라를 멸망시켰습니다. 요약하면 수렵과 어로로 살아가던 여진족은 거란이나 고려와 같은 선진국과 교역을 통해서 경제력을 키우는 한편 그 경제력을 바탕으로 군사력까지 키우는 일반적인 제국 발전 과정을 거친 국가라 하겠습니다. 이 패턴을 기억해두면 좋은 이유는 300년 후에 그들의 후손인 후금 역시 이와 동일한 패턴으로 부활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몽골에 의해서 금나라가 멸망한 후 여진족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일반적으로 만국의 유민들이 그렇듯이 여진족도 금나라 멸망 후에는 여러 집단으로 찢어져서 디아스포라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여진족은 대략 세 그룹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일부는 숭화강 지역으로 돌아가서 자신들의 원래 생활 양식인 수렵과 어로 생활을 계속한 그룹, 다른 일부는 한반도 북부의 백두산을 따라 거주하며 농업과 수렵의 혼합경제 형태를 이루며 살아간 그룹, 그리고 또 다른 집단은 요하지방에서 한인 이주자들과 뒤섞여 농경 생활을 하거나 가죽이나 말, 사치품 등을 거래하는 상인으로 활동하기도 하였습니다. 크게 볼 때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이 중에서 명나라를 공격하는 누르하치는 두 번째 그룹인 건주여진에 속하면서 백두산 지역의 명문가 출신으로 알려져 있죠. 이렇게 여러 형태로 찢어진 여진족은 원나라나 명나라를 거치며 300년간이나 중국 왕조에 복속하게 되는데, 명나라에 접어들면서 여진족은 무역을 통해서 부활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한족 정권인 명나라는 몽골의 원나라 치하에서 한 세기 동안이나 온갖 핍박과 수모를 겪어왔기 때문에 원나라를 북방으로 몰아낸 이후 명나라는 건국 초인 홍무연간부터 가정연간에 이르기까지 약 200년간이나 쇄국 정책을 통해서 몽골과의 교역을 막는 정책을 취하였습니다. 따라서 몽골 역시 생존을 위해서 금나라가 그랬던 것처럼 디아스포라 되어 각자 도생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 시기 몽골은 크게 볼 때 동쪽의 타타르와 서쪽의 오이라트로 흩어져서 몽골 초원의 패권을 주고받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타타르건 오이라트건 간에 결국 북방민족은 어떤 형태로든 남쪽의 물자를 획득하지 못하면 살아갈 수 없는 것은 바뀔 수 없는 사실이었죠. 따라서 무슨 수를 쓰더라도 남쪽의 식량이나 옷감을 획득해야만 했는데, 명나라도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초원에서 길러진 말이 절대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에 명조정의 쇄국 정책과 상관없이 몽골과 명나라의 교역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정통 연간의 오이라트에 의해 발생한 토목보의 변이나 가정 연간의 타타르에 의해 발생한 알탄칸의 침입 등이 모두 몽골이 명나라에 요구한 교역이 거절당하면서 발생한 사건들이었다는 점이 당시의 상황을 잘 말해주지요. 이런 답답한 상황에서 명과 몽골의 니즈를 읽고 발빠르게 행동에 옮긴 민족이 바로 여진족으로, 그들은 양측을 연결해주며 중간에서 중개무역으로 다시 한번 엄청난 부를 쌓게 됩니다. 여진족은 양측이 만나는 만주를 무대로 몽골로부터는 말을 사서 명나라에 팔고 명나라로부터는 곡물이나 비단을 받아서 몽골에게 파는 일종의 중개상인의 역할을 하며 자신의 선조들이 그랬던 것처럼 많은 부를 획득한 것이죠. 당시 만주는 여진족을 비롯하여 몽골이나 한인, 고려의 세력까지도 교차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이곳의 물류를 장악한다는 것은 경제적으로 볼 때 서쪽의 실크로드를 장악한 것처럼 큰 의미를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만력 연간이 되면 결국 더 이상 견디지 못한 명나라가 장거중을 통해 일련의 개혁을 실시함으로써 쇄국을 풀고 변경해서 몽골과의 정식 교역을 시작한 것입니다. 명나라 후기에서 청나라 초까지 변경해서 일어나는 이런 일련의 무역 형태를 호시무역이라 불렀는데, 호시무역을 주도한 세력도 기존에 만주에서 무역 패권을 쥐고 있던 여진족이 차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진족은 이렇게 다시 한번 경제력과 군사력을 쌓을 수 있었고, 그 힘이 명나라를 통제할 만큼에 이르자 결국 17세기 초 후금을 건국하여 명나라와 맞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역사는 되풀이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되지요.
지금까지는 만주족이 다시 한번 중원의 패권을 잡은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민족인 청나라는 어떻게 중국을 300년간이나 통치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이번 시간에는 경제적인 관점에서 역할을 한 지정은제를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나라가 경제적인 관점에서 중국을 통치하기 위해서 사용한 방법은 세금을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명말 청초의 중국의 세제는 인두세와 토지세로 이루어진 일조편법이었는데요. 인두세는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모두에게 부과되는 것이기 때문에 명나라 시대에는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 일부러 호적을 만들지 않고 무호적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실제 인구의 절반이 넘을 정도였습니다. 따라서 명나라는 실제 인구는 많은데 그에 걸맞는 규모의 세금이 징수되지 않아 만성적인 재정 적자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민심이 떠나는 것은 당연한 이치였지요. 청나라 제4대 황제 강희제는 세수를 계산하기 위해서 18세기 초 인구조사를 실시하였는데 인두세 부과를 우려한 많은 사람들이 도망치거나 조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조사가 끝난 후 결과를 듣고 문제점을 보고받은 강희제는 1711년까지 정으로 등록한 사람에게만 인두세를 부과하고 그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에게는 인두세를 부과하지 않겠다는 법령을 반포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청나라 백성들은 더 이상 메뚜기처럼 도망치거나 숨어서 농사를 짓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에 활발하게 경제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아울러 나라의 인구에 포함되면 거주 이전도 어느 정도는 가능했기 때문에 막혀있던 의식주의 실타래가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강희제 시기부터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 건륭연간이 되면 청나라 인구가 3억에, 도광연간에 이르면 4억 명을 돌파하게 됩니다. 명나라 시기에 통계에 잡히는 공식 인구가 대략 6천만 명이었던 것에 비하면 엄청나게 증가한 수치이죠. 한편 강희제가 인두세를 폐지한 것은 기존의 세수만으로 세금을 충분히 거둘 수 있다는 계산이 숨어있기 때문에 가능한 정책이었지만 절대적인 세수 감소는 어쩔 수 없었기 때문에 세수 부족의 문제는 시간이 갈수록 청나라 조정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를 해결한 것이 바로 강희제에 이어 즉위한 그의 아들 옹정제인데요. 옹정제는 즉위 원년인 1723년부터 이른바 탄정임무를 실시하였습니다. 탄정임무란 그동안 정으로부터 징수한 인두세 평균을 산출하여 토지세에 포함시킴으로써 세수 부족을 해결하려 한 정책을 말하는데요. 이 탄정임무를 은으로 납부한 것이 바로 지정은제입니다. 토지세는 토지가 없는 평민은 내지 않아도 되는 세금이기 때문에 대다수의 평민은 탄정임무를 환영하였지만 당연히 토지를 가진 명나라 출신의 한인 귀족들은 반발하였습니다. 하지만 옹정제는 이를 단호히 제압하였습니다. 게다가 한인 귀족들은 이민족인 청나라에 정복당한 입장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토지가 몰수되지 않도록 반발하는 것에도 분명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옹정제 시기에 지정은제가 시작되었고 건륭연간을 통해서 중국 전체에 정착되었으며 이후 아편전쟁으로 은이 빠져나갈 때까지 지정은제는 그 역할을 다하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청나라는 재산의 유무에 따라 세금을 부담시키며 귀족으로 치우친 부를 재분배하여 많은 백성들의 지지를 이끌어낸 것인데, 귀족과 평민의 빈부격차가 줄어든다는 것은 그 국가가 지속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시그널이었고, 그렇게 청나라는 빈곤층부터 중산층까지 폭넓은 지지를 받으며 20세기 초반까지 이어질 수 있었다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